도시의 불빛 그 눈부심 속에 내 영혼은 조금씩 말라갔지. 시간에 쫓기며 잃어버린 나를 어느 날 문득 고향이 불렀네. 홍천의 바람 그 속에 서서 다시 마음을 다잡았지. 손에 흙을 쥐고 돌을 쌓으며 내 집을 짓던 그날처럼 나는 산에 사는 코난이야. 바람과 함께 숨을 쉬지. 풀잎이 인사하듯 나를 반기고 하늘은 나에게 노래를 주네. 처음엔 몰랐어 이 산의 이름을. 약초인지 잡초인지 구분도 못했지. 하지만 지금은 다 알아. 자연의 말, 그 침묵의 온기. 돌 하나에도 내 맘을 담고 동물들의 집도 함께 세웠지. 세월이 흘러도 나는 변치 않아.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지. 나는 산에 사는 코난이야. 오늘도 웃으며 길을 오르지. 한 배낭 가득 산의 선물을 안고 하산길마저 노래가 되네. 때로는 외롭고 바람이 거세도 이 산이 나를 품어주네. 진심으로 쌓은 돌담 사이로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네. 나는 산에 사는 코난이야. 내 목소린 바람을 타고 흘러 이 산의 안겨 오늘도 노래하지. 나는 코난 산의 사람이라네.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돌집 자연인 코난도 출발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용이 나올지, 어떤 용, 구렁이가 나올지, 아나콘다가 나올지 파고 또 파고 파고 또 파고. 우리 또 강원도 산타 형님이 돌집자연인 코난 직접 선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여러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돌집자연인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실되게 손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코난 마음 알겠죠? <laughs> 저 시뻘건 태양처럼. <laughs> 괜찮습니다. 천천히 오래오래 계속 갈 거니까 <laughs> 천천히 함께 해요. 갑니다. 고고. 아유 어지러워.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안돼. 아우씨. 아. 아빠가 나이 먹나봐. 안돼 별아. 먹어. 밥 다 먹어. 아, 물구나무도 못 쓰겠어요 이제. 아, 땀에 살이 쪘는지 <laughs> 나이를 먹는 건지. <laughs> 방울이 왔어? 하여튼 운동도 계속 해야 되나 봅니다. 자, 몸도 풀었겠다. 산으로 고고 갑니다. 공주야. 자, 먹어. <laughs> 많이 먹어. 쏟아줄까? 쏟아줘. 응. 싹싹 핥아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오늘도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보내자, 공주야. 알았지? 많이 먹어.
<laughs> 눈에 흙 들어간다고 우리 호근 형님이 <laughs> 이거 안경 보내오셨어요. 아, 이래고 맑기는 맑은데? <laughs> 똥성. 오늘 이거 쓰고 한번 저기 있는 칡 저거 큰 거 빠샤빠샤 파보겠습니다. 아씨, 이거 뽀다고 안 나는데 이거. <laughs> 고고. 공주야, 공주 일로와. 공주 일로와. 아이, 우리 애기. 아빠 봐. 아빠 알지게 알지. 이거 엄청 굵어. 오늘 아빠 성공했어. 진짜 파야지 또. 고고. 공주야 일로와. 아따.
칡을 캐려면 이렇게 움푹 파인데, 이건 움푹 파인데 칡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게 칡넝쿨, 이것도 칡넝쿨. 근데 딱 해서 이렇게 보고 여기가 굵어서 내려가면 알치기 확률이 높아요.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네 군데. 요거만 캐고 오늘 코난은 하산해야 되겠어요. 아, 힘들어. <laughs> 자, 팝니다. 해피, 공주, 일로와. 공주 일로와. 뽀뽀 한번 해. 공주, 일로와. 빨리 와. 뽀뽀, 뽀뽀, 뽀뽀. 아이고, 고고. 일로와, 공주야. 아휴, 누워. 누워, 일로와. 일로와. 누워, 자자. 누워. 누워. 자. <laughs> 누워, 누워. 누워, 좀 쉬어. 자자. 아. 어메, 어메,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날랐는가. 잘났던지 못 날라면 못 놔두지. <laughs> 아이고. 아, 아, 또 파자, 공주야. 또 파고 또 파고 파자. 아, 너무 구덩이가 깊어요. 고고. 어메, 어메. 아, 알이 조금밖에 안 앉았어요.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아주 찰지게 안 왔는데, 예전에 노인네, 아니 노인네라면 안 되지. 옛날 어르신께서 칡술은 꼭 빼드시지 않고 담궈서 드시더라고요. 옛날 어르신들이, 어르신들 분께서, 어르신들 분께서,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위장에 좋은가 봐요. 아무튼 팝니다. 저도 한번 칡 좋은 거 나오면 칡술 한번 담궈서 나눔을 하든지 짜잔짜잔 한번 해보고 싶네요. 고고 달려갑니다.
제가 이쯤에서 칡을 먹을 텐데. 오! 물 튀는 거 봐. 뽕주야, 일로 와. 뽕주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아유, 오늘 큰 거 못 만났어요. 그래도 알칡을 캘라고 무단히 노력하고 있어요. 오늘 구덩이는 제일 많이 판 것 같아. 근데 이십 킬로그램도 못 판 것 같아요. 아유, 씨. 됐어. 건강하면 되, 최고야. 아휴, 다 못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사랑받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웃음도 주고 건강도 주고 그냥 진짜 가족이 되어가고 싶은데 가족이 너무 많아지면 골치 아플 것 같아요. 이거 뭐 저거 뭐 노목조고 따지면 매일 싸워야지 뭐. 제가 이런 말은 방송에서 얘기 안 하는데 동네 형 것도 옥수수도 팔아주고 싶고 땅콩도 팔아주고 싶고 메주도 팔아주고 싶고 버섯 염장한 것도 팔아주고 싶어요. 물론 다 팔으면 좋겠지만 다 못 팔아드리니까 애써 마음이 아프니까 시도를 안 하는 건데, 진짜 물건 만들어 놓고 좋게 만들어 놓고 팔지 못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도 상에다 갖다 주면 헐값에 매입하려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뭐 코난은 남의 거 받아서 판다, 걔 뭐 어쩌다, 이런 말들을 왜 하시는지. 막상 코난 앞에 딱 서면 한마디 말도 못하면서 <laughs> 괜찮아요. 코난이 잘 돼서 부러운 거니까. 그죠? <laughs> 해야 돼요. 여기서 떠들 시간이 없어요. 날도 어두워지는데 벌써 세 시인데 칡 캐는 거는 달랑 몇 개고, 아유, 오늘 오십 킬로그램도 못 캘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파겠습니다. 아무튼 행복은 내 안에 있으니까 남한테 돈 주고 사서 남한테 구걸하면서 행복을 얻을 필요가 없어요. 절대. 행복은 우리 마음속에 다 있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다면 다 행복해지고, 내가 아이씨, 내가 저 사람이 있, 저 사람 때문에 행복하다면 행복한 거고, 그죠? 코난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열심히 파겠습니다. 고고. 이거만 하고, 이거만 파고 가자, 공자. 내가 시커매졌어요. 아유, 꼬질꼬질해. 아, 밥도 못 먹고 요거만이라도 캐고 가야 되는데 맥이 빠져서 못하겠어요. 누가 그걸 해야 돼? 학교 다닐 때 공부해야지. 그래서 공주야, 후회한들 뭐해. 그냥 사는 거지, 씨. 아우, 오늘은 아나콘다가 아니라 계속 꽝 쳤어요. 아유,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 아유, 시계도 약이 떨어졌네. 지금 한 시 좀 넘었어요. 요거 파던 거만 파고 집에 갈래요. 아유, 배도 고프고 꽁주도 힘든지 저렇게 누워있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고. 아이고, 못해 못해 못해. 오늘은 여기까지. 고고. 꽁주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오늘의 엔딩 고고. 푸른 바다 저 멀리 새희망이 넘실거린다. 하늘 높이 하늘 높이 뭉게구름 피어난다. 여기 다시 태어난 지구가 눈을 뜬다. 아, 숨차. <laughs> 가요, 힘들어요. 퇴근해요. 와, 멋있어요. 해가 중천에 떴, 아, 중천에 떴네. 해가 한참 열두 시, 두 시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코난은 퇴근할래요. <laughs> 골병 들었어요. 퇴근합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고고. 해가 아직 저물지도 않았는데 코난이 <laughs> 힘들어서 퇴근을 해서 이렇게 아이들 밥 주고 있습니다. 가지도 않아 쟤네는. 아, 진짜 징글징글해. <laughs> 그래도 집이라고 오니까 좋은 거지 뭐, 그지? 먹어라. <laughs> 아빠가 아주 열심히 파고 또 파고 해서 너네 사료 사줄게. 어휴, 쟤도 많이 컸네. 까만 거는 베개 새끼고요. 별이. 저 아이들은 맨 처음에 우리 자연인 찍을 때부터 있던 애들인데 엄마지. 그러니까 쟤네 엄마들은 다 죽고 저 아이들이 그냥 집이라고 저렇게 있는데 아주 축 맞네요. <laughs> 코난 뼈 빠져 먹어야 돼 아주 저놈 새끼들 저거. 아무튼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진 않았지만 더 하다간 <laughs> 코난이 골병 들을 것 같아서 그냥 덮고 왔어요. 아무튼 건강원 나갔다가 아, 뭐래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요. <laughs> 사는 게 그렇지 뭐. 아무튼 오늘 하루도 행복했습니다. 매일 치킨은 영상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뭐 또 다른 영상이 있겠지 뭐. <laughs> 고맙습니다. 내일 뵐게요. 고고. 짜잔 짜잔 짠 짠 짜자자자잔. 오, 어지러워. 고고.